바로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이렇게 흘리면 흙이 묻어요. 닦아요. 우리 집에 있는 몬스테라인데 지금 크기도 엄청 많이 컸고 뿌리가 지금 여기까지 나와 있거든요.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잘 할 줄은 모르지만. 화분 이거는 옛날에 제가 살았는데 그때 마땅히 쓸 일이 없어서 그냥 넣어놨던 건데 잘 됐다. 이게 더 편해. 이걸로 바꿔야겠어요. 밑에 화분 받침은 며칠 전에 제가 와, 딱 맞네. Good. 일단은 제 식탁 테이블에 쓰는 비닐을 깔았어요. 요 뿌리는 공중뿌리라고 하는데 잘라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전에 쓰고 남은 흙이 있어서 흙도 가지고 와볼게요. 저는 이런 화분 식물 키우는 게 재주가 없어서 잘 몰라요. 물 주던 건데. 우와. 아우, 이 안에서 얼마나 좁았겠어. <clears throat> 아우, 밥도 탔겠다. 1, 2cm 정도 남겨두고 자르면 된다고 했거든요. 이걸 바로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마음도 없거든요. 된다면 미안해. 잘 적응하라고 물을 좀 주겠습니다. 근데 내가 제대로 한 건가? 자신이 없어. 잘 자라주길 바래.
근데 너무 너무 커. 너무 많이 자랐어. 제가 단신이라서 저렇게 위에 있는 옷 꺼낼 때는 힘들거든요. 의자를 밟고 가거나 해야 되는데, 아니 놀랍게도 이거 산지 좀 오래되긴 했어요. 다이소에 이것까지도 파는 거예요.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저기 구석에 옷이나 안에 있는 옷 꺼내야 할 때 이렇게 걸어서 옷장에서 쓰는 거 많이 보셨죠들? 정말 너무너무 편해요. 꺼내고 얘도 그냥 옷걸이 마냥 다시 걸어주면 돼요. 네, 오늘은 날씨가 포근해서 나가볼게요. 그리고 제가 항상 외출 때 챙기는 요거 리꼴라 캔디. 무설탕 캔디고요. 목 칼칼할 때 먹으면 도움이 돼요. 나 혼자 없으면 섭섭한 현관샷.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와, 포근해. 이렇게 저기에서 꺾어서 계속. 제발 창가에 자리가 있길. 아, 꽃 너무 예쁘다. 예쁘다. 여기에요. 너무 예쁘다. 아, 예뻐.
카드를 슬프 안에 넣어주세요.
버리고 말게.
장보기 목록을 보면 다이소에서 사야 할 것들이 이렇게 많이 쌓였어요.
주세요. 결제 중입니다.
여기 흡연하셔도 되는 거예요?
네?
흡연하셔도 되는 거예요?
네, 가능하다고 한 곳이어가지고 연기 많이 가기 미안해요.
아까 몇 번인지 거기가?
귀여워.
아, 네.
얘 너무 예쁘다 너. 응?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귀여워.
네, 감사합니다.
귀여워.
얘가 엄청 순해요.
무슨 종이에요?
맞아요.
얘는 뭔 종이에요?
다 섞여서 모르겠어요.
아, <laughs> 귀여워.
<laughs> 얘도 많이 섞여서 모르겠어요.
너무 귀엽다. 귀여워.
다 쟤만 엄마고 얘 세 마리 다 지금 한 마리 더 있어요.
어? 뭐야?
<laughs>
<laughs> 어머,
얘가 제일 순해서 얘만 풀어놓고. <laughs>
갑자기 이렇게 많이요?
원래 뒤에 놨었는데 뒤에 공사한다고 여기로 옮겨둬.
아, 귀여워. 이렇게 많이? 아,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 너무 예뻐. 귀여워. 흙 먹지 말고. 귀여워. 풀 뜯는 거 아니지? 맞는 거 같은데. 개풀 뜯는 거 아니지? 귀여워. 예뻐, 순딩이. 아이고, 예뻐. 귀엽다. 저는 기둥 옆에 차 대면 차를 이런 식으로 주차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문 활짝 열어도 될 정도로 기둥 옆에 주차할 때 이렇게 막. 집에 오니까 지금 택배 두 개. 나는 꾸준템, 알콜 스왑 꾸준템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미간 패치. 잘 때 인상 쓰고 자서 미간에 주름이 져가지고 요거 붙이니까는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 힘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샀어요. 예. 데크 사이사이에 쓸어야 되기 때문에 좀 모가 탄탄한 걸로 요거는 S고리로 걸어가지고 밖에 걸어둘 거예요. 지금 당장은 쓸 일 없을 것 같은데 손 베었을 때 샤워하거나 설거지할 때 물 안 들어가도록 요거 쓰면 좋을 것 같아서 미리 샀어요. 약통에 넣어 놓으려고. 꽃 모양 이렇게 끌어당겨. 어떻게 올라오죠? 이렇게 올라온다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올리면은 효과가 더 좋다고 해요. 이게 휘산지? 오케이. 그리고 요거는 저는 아직 다이슨 같은 그런 드라이기나 아직 욕심이 없어서 후기 보고 적당히 성능이 좋다고 하는 JW 드라이기를 구매했습니다. 이게 미용실에서 사용하는 드라이기라고 하더라고요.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거니까 뭔가 믿음도 가고 미용실에서 쓰는 게 짱 아니겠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화이트보, 그 드라이기 거치대 제가 사서 쓰고 있잖아요. 거기에 잘 꽂혀야 될 텐데 그게 좀 문제네요. 요거 샀어요. 근데 딱 소녀들이 너무 좋아하게끔 만들었어요. 그리고 둘째가 다이어리 꾸미기 이런 것도 원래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좋아할 수밖에 없는? 와, 장난 아니네. 여기는 스티커 들었는 것 같고, 이것도 왠지 포카 같고, 모양자. 와, 엄청나게 좋아하겠구만. 책받침이야? 홀로그램 스티커? 이거는 뭐지? 편지 봉투 모양이네? 와, 이거 장난 아니구만. <gasps> 미쳤네, 미쳤어. 미쳤네.
미쳤다 진짜. 와, 이거 여러 개구나 이게. 최애 연준. 엄청나게 좋아했구만. 아, 이게 딱지였네. 하, 하, 참나. 미쳤네 진짜. 스티커북이에요. 다른 그룹들도 이런 게 나오나? 너무 놀라운데요. 저는 아이돌 이런 걸 잘 몰라서. 근데 진짜 좋아하겠다. 알코올 스왑을 꾸준템으로 계속 사는 이유는 이렇게 밖에 외출하고 돌아온 날에는 뭐야 이거? 포장이 잘못됐구나. 다 말라있네. 가끔 이렇게 불량품이 나오는군요. 얘도 그렇네? 뭐지? 까서 전화기를 닦아요. 렌즈 부위만 빼고 닦아줍니다. 아이 깔끔해.